이원의료재단 병원 실습 2주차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. 7월 1일이고요. 카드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. 여기 신관이고, 안녕하세요. 신관은 이렇게 생겼고, 그래서 다 보입니다. 4층에 탈의실이 있어서 4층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고 실습 이제 시간이고, 이제서 점심시간에 다시 키겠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. 그거 알아? 신호를 언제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긍정의 신호를 언제 보냈습니까?
본인은 버리기 잘한다면서.
우와.
와, 진짜 재밌겠다. 부럽다.
출연 출연 출연? 돌려? 카메라 돌려? 이쪽 한번 봐보세요.
아니요, 저 그 카메라 보면 기절하는
핸드폰 카메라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? 여기 너무 덥다. 안 나와요, 안 나와.
믿을 수가 있어야죠.
진짜 안 나와. 어. 버리고 가요. 아니, 브이로그는 여기가 잘 찍으실 것 같은데.
그 이제 찐따 브이로그라고 치면은 유튜브에 많이 나오거든요. 그 정도는 찍을 수 있어요.
찐따 브이로그 치면은 막 김한자랑 진짜 찐따 나오던데.
두 번째 전 후자.
진짜 찐따.
이제 막 순대국밥집 가서 혼자 술 먹는 거 브이로그 찍고 있고.
좋은데? 혼자 떠들어야 돼. 브이로그니까.
와, 진짜 숨 막힌다.
브이로그를 세로로 찍어? 좀 가로로 아님 말고.
야, 속도가 왜?
빨리 가.
아.
화장실도 한번 찍어봐요.
화장실이 왜 찍어?
근데 이제
1층 화장실 좋긴 함.
부럽다. 근데 1층 화장실이 진짜 이뻐요.
1층 화장실 좋긴 함.
아니 아니.
이면 안 되나?
소스
저 사람 왜 이렇게 자기소개 한 번만.
아, 뭐라고
가능?
나
뭐라고 해요?
뭐라고 해야 돼요?
가능 가능?
뭐라고 해요? 얼굴 안 나와도 돼요?
얼굴 나와야죠. 우리 학교인데.
지도 안 찍었으면서 후배 겁박한다.
나 나옴. 한 번만 한 번만.
뭐라고 해야 되지?
실명을 밝혀야 되나요?
일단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답을 해요.
아, 질문이요.
네.
또 자업을이에요?
다음 기회에 생각나는 게 없기 때문에. 네.
전주 펜빵.
어, 나온다. 아니 아니.
못 찍는데요?
검사실. 끝났다.
이제 출근 안 해도 돼.
끝났다. 개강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.
이제 개강이야?
우리가 제일 먼저인가?
당연하지.
이원의 마지막 모습.
이원의 마지막 모습이라고 하면 이원이 곧 무너질 것 같잖아.
<laughs> 뭐라 그래?
뭐야? 아, 더워. 오늘 인천내입구역까지 태워주시나요?
기생충.
오늘도?
패러사이트다 이거.
오늘도?
기생충이다.
오늘도?
패러사이트다. 에이, 일찍 끝났으니까 가자.
아싸.
패러사이트다 패러사이트.